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제 기사단전 좀 덱을 짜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 구글에서 에픽세븐 기사단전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막 떠요. 그럼 여기 두 번째 거 뜨는 거 들어가서 여기 클릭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캐릭터를 입력을 하면은 세 마리 이제 적 방덱 세 개를 입력을 하면은 어 이제 그게 뜨겠죠. 상대하기 좋은 게 뜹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성체를 치고 싶은데 아르세티, 그 다음 플랑, 모르트 이런 식으로 이 세 마리를 만약에 잘 모르겠다, 상대하기가 상대하기 빡빡하다 이러면은 아르세티 에이치에이 치면은 하, 이 정도는 뭐 저도 full name 몰라요. 하, 여기 있네. 하르세티. 그 다음 모르트였죠. 그럼 엠오 대충 이렇게 치가지고 찾습니다. 몰트 여기 있고, 그 다음 뭐였지? 음, 플랑 F로 뭐 그러니까 F 검색하니까 여기 바로 하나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검색해서 서치하면은 아, 이런 덱이 그 잘 이겨지는구나, 이런 식으로 자기가 있는 덱, 어, 자기가 가진 덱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덱 참고하는 데는 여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것. 그래서 이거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 물론 백 퍼센트를 노리긴 어려우니까 많이 쓰는 것을 따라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점 참고해 두시고, 그래서 이제 유라 가장 많이 사용된 덱으로 한번 해볼게요. 유라, 조에릭, 안플랑. 유라, 조에릭. 자, 이런 식으로 해보고 아래 것 여기 창리나브, 그 다음 벨리안, 그 다음 혈카 또 검색을 해보죠. 창리나브 일, 이나브니까 일 여기 있네. 일 창리나브, 그 다음 벨리안, 혈카, 벨, 그 다음 혈카는 카, 카니까 블러드 블레이드 비비케이라고 하죠. 외국 애들. Search no result? 아, 아, 이걸 창리나브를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얼핏 보인 것 같은데, 나간 것 같은데. 다시, 다시 검색해보자. 일, 일, 이 나브 Y까지 그런 검색을 해서 일, 여기 있네. 이렇게 검색을 하면 주르르르 나오죠. 그러면 이제 중레이 따치 이런 것들이 잘 이긴다. 중레이 따치, 중레이 따치가 핵심이고 도리스까지. 중레이 따치. 그러니까 상처로 안전하게 제압한다는 소리겠네요. 중레이 따치. 그 다음 뭐 도리스 이런 거였죠. 도리스의 템이 껴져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대충 껴져 있긴 하네요. 아무거나 하나 껴주고, 이건 뭘까? 적의 소울을 제거합니다. 그래도 기사단전 들어가는데 하나 갈아 껴주고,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잘 될 것인가? 나의 지성이 전혀 안 들어간 통계에 의한.
어리석은 선택의 말모. 이토록 무섭단다.
진기한 광경을 보여주마.
근데 이거 공포 걸리면 안 풀리지 않나?
모르나요?
음. 극복이 안 되지 않나?
제 손바닥 안 되는걸?
조에릭으로? 이게 맞나? 싹 다 버틴다는 개념인데,
희망을 품지 마요.
아, 이런 식으로
당신의 끝은 제 아무짝에도 쓸모없군요.
그냥 딜러를 하나 죽이고 시작한다는.
그럼 사라져야겠죠?
어허, 이거 템도 빠진 것 같아. 아, 상처를 입어서 체력이 없구나.
슬슬 사라져주겠네.
음, 이렇게 굴러가서 신, 이거 신성한 희생도 끼고 있어가지고 혹시나 죽더라도 문제가 없거든요.
전 아직 휴가라고요.
그래서 유라로 바로 잡아 죽인다 이런 뜻이구나.
소용없어요.
조에릭도 어차피 체력이 높아서 한 번엔 죽지 않으니까.
다 자기 일적인걸요?
이래서 높은 승률을 자랑한다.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어서 가세요. 정말이지.
그녀를 위해서라면 일그러진 이 공간에 새로운 법칙을 부여한.
그러하네요. 유라는 이제 죽든지 아니면 패시브로 풀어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니까,
두렵다면 도망쳐라. 널 정화시켜주마.
조에릭은 그냥 뭐 기절 공포 다 걸린다 하더라도 어차피
배송이는 안 좋아해서.
역시 눈치 없네요.
유라가 다 맞을 테니까.
어떤 죽음을 원하는 건가?
기회.
이렇게 안정성을 챙길 수 있다. 이런 덱이네요.
삶과 죽음, 모든 게 끝났을 어느 걸 원하지?
자, 그 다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걱 좋은 표본이 되겠어.
저저저저전 좀 에반데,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 얕본 대가는 치러야지. 연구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이거는 이제 방버프로 뻐긴다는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이제 아프지 않죠?
잊지 않아.
도리스를 이용해가지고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해제가 됐지만 다시 재우고,
이젠 돌이킬 수 없어.
혈카는 냅두고 일단은 어, 이런 식으로 그냥 혈카디를 뻐긴다는 소리네요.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혈카를 이제 불사를 빼줘야겠죠.
지키기 위해 연구하는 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그 튼튼함으로 승부한다 이 소리구나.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
어, 튼튼함으로 조져버리겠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크림빵 군단 집합! 역시 우릴 막을 순 없어. 새로운 마법이 느껴지는군요. 과연
혈카 딜을 다 받아주고
좋은 표본이 되겠어. 치료가 맞아.
이봐, 내가 우습게 보여? 밥값은 하지?
너무 쉽군.
예전처럼 숨지 않아요.
어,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버린다.
물러서지 마세요.
음, 질 가능성 자체가 없어지네요.
맞선 힘을 드릴게요.
다들 안심해.
사이트의 위험.
내가 왔잖아. 음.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 당연히 이길 걸 알고 있었으니 별로 놀랍지도 않아.
다들 이렇게 참고로 하셔가지고 해보시길 바랍니다.